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이야, 이제 어마어마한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게 라면입니다. 라면. 이번에 새로 나온 편의점에 나온 라면 도시락 라면 아시죠? 지금 이벤트 상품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가격이 8,500원입니다. 칼로리는 3,160칼로리, 총 내용량이 729g. 여기 아주머니 팔 떨고 있는 거 보여? 아니, 다 먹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래도 면은 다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은 해볼 거야. 뜯어볼게요. 와, 스프가 <laughs> 아니 스프가 이게 뭐야? 이게 스프야! 뭐야 이게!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일단 스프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프가 안에 또 있네. 와, 스프. 아, 물은 도대체 얼마나 넣어야 될까? 하나, 둘, 셋. 자, 물 좀 끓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나? 물 따르는데 한가득이야 진짜. 정수기 물로 하니까 물 따르는데 한 세월이 걸리네. 2.75리터 넣습니다. 야, 이거 식판도 이렇게 되어있네. 여기다가 반찬 넣고 밥이랑 국물 넣어서 먹으라는 건가? 자, 이거 닫아주고요. 근데 아까 어렸을 때 그런 거 있지 않아? 이렇게 많은 양을 내가 후루룩 후루룩 그냥 속이 막힐 정도로 먹고 싶어하는. 아니, 다 먹고 싶긴 한데 일단 국물 다 먹는 거 말도 안 돼. 내가 이거 국물까지 다 먹었다? 그랬으면 저는 먹방 유튜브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일단 혹시 몰라서 김치도 가져왔습니다. 예, 빠질 수가 없죠잉. 한번 면을 이렇게 한번 뒤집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근데 좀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야, 군침이 싹 돌긴 한다. 다시 닫아놓고요. 마요네즈 그거 좀 작팔 리오나 게임 불러오지. 왜 이렇게 훈수를 두지? 개빡치게? 뭐 내가 컵라면을 먹는 거마저도 훈수를 당하는 무서운 세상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정해.
고구리 만원은 감사합니다. 근데 그럴 수 있지 않나? 아니, 양이 많으면은 남기면 아까우니까 게렌이랑 리오를 불러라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마요네즈 뿌리라는 건 어쨌든 이 사랑하는 유튜버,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좀 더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거 가지고 화를 내지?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정말. 자, 한번 여러분 한번 공개해볼까요? 따라다란따. 보여줄까 말까? 하나, 둘, 셋, 뿅! 와우! 야, 미쳤다. 와, 야, 이게 썸네일각 아니네. 이게 썸네일. 맛있게 익었어. 맛있게 익었어. 딱 적당할 때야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나? 좀 괜찮네. 일단은 앞접시 한번 따라서. 내가 최근에 도시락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나오네.
김치 오이시 데스네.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안 뜨거워요 생각보다. 벌써 컵라면 한 개 없앤 것 같은데 이상하다. 뭐지? 왜 안 줄어들어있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방금? 자, 이 김치를 야호. 아니 분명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오늘은 체해도 됩니다. 위생천. 그러니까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응급실을 왜 가? 내가 컵라면 먹다가 응급실을 왜 가? 알았어, 안해. 나 혼자 먹을래 그냥. 나 거실 가서 혼자 먹을게. 가지마 가지마 가. 아, 알았어. 아, 너네가 하는 거에 따라 좋은 스트리머가 될 수 있고 악마 스트리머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김치 큰 거. 이상하다. 그럼 많이 먹었는데? 진짜 많이 먹었는데? 먹은가? 이거 그거 아니야? 그 해변에서 머리 감는데 위에서 누가 자꾸 샴푸 뿌려. 그래서 계속 머리가 감아져. 그거 아니야? 누가 몰래 넣나? ASMR처럼 하자. 무조건 막 맛있게 먹을 필요가 없어. ASMR처럼 마이크로 승부하면 돼. 안녕하세요, 김재원의 A R. 한 입도 안 먹긴 나 개 많이 먹었어. 검정고무신 기철이가 이걸 먹었다라면 거지 형제가 다 먹고도 어 씨발 존나 많네 형. 아 배부르다 이제 가자 하면서 기철이가 어 다행이다 아무도 안 훔쳐갔네 이랬을걸? 점점 야끼소바가 돼가는데 잠시만 이제 진짜 슬슬 야끼소바가 돼가고 있는데.
맛있긴 맛있어. 근데 왜 양이 안 줄어드냐 이거지. 막 궁금해서.
또 화장실 다녀왔는데 이제 드디어 먹는 건가요? 맛있게 드세요, 재원님.
아니요, 계속 먹고 있었어요, 저기요.
자, 편집자님 여기서 먹기 전과 먹기 후.
자, 편집자님 솔직히 차이가 있죠?
알죠?
있지 않습니까? 편집자님 차이가 있죠? 편집해보시면 차이가 많죠? 나 진짜 4개는 먹은 것 같아. 4인분은 먹은 것 같아. 아, 이건 근데 캠핑 갈 때 좋긴 하겠다. 캠핑 갈 때 한 번에 딱 끓여가지고 나눠 먹으면 맛있긴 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왜 안 드세요? 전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은데요? 이깔 라면이 중요해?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게 전 더 중요한데요? 아, 갑자기 기타가 치고 싶네 여러분들. 너에게 난 해지냐 너. 아니 먹을 건데요? 먹을 거예요. 내가 뭐 배부른 줄 아시나? 이거 좀 맛없냐? 먹다 보니까 맛없네. 아니 국물이 어디 갔지 진짜? 결밖에?
10,000원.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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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혹시 지금 배부르신가요?
뭘 숨겨? 숨기는 게 아니라 밑에서 위로 보내는 거야. 위에가 너무 비어 있어가지고. 거의 다 먹었는데 이 정도면? <laughs>
카메라 내려보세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돼있지? 다 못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이 너무 많네요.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2023년 6월 3일 라면을 남겨서 환경을 파괴하는 인간이 해서는 절대 안 될 극악무도한, 특히 틱톡에 있는 어린 층이들이 제일 싫어한다는 환경 파괴를 했습니다. 정말 사과드립니다. 왜 이런 도전을 했느냐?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요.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한 건데? 어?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이렇게. 얘도 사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라면을 다 먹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새끼가 있어야지. 저거 전보라면 생각보다 양이 진짜 많구나. 혼자서 먹지 말고 친구들이랑 같이 먹어야겠다. 이런 여론이 퍼지면서 오히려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수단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어, 재원아.
엄마, 나 이거 라면을 많이 만들어놨는데 이거 좀 양이 남아서 이거 좀 배부른데 그냥 버려도 되겠지?
그거 그냥 1층에 거기다 갖다 부어도 되거든.
아, 나 알았어. 우리 엄마가 버려도 된다는데, 아 진짜 심지어 버리는 방법도 알려주셨는데 설마 뭐 엄마까지 불러서 같이 사과 방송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예, 나 이거는 저희 집 풍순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풍순아, 오마카세다.